시체처럼 살아가라는 거. 시체처럼. 왜 시체처럼 살아가는가? 나를 드러내지 말라는 거, 나를 드러내지 말라는 거. 오직 하느님만이 내 삶을 통해서 드러나게끔 그렇게 살아가라는 거예요. 나를 죽여라, 나를. 네가 나를 살리면, 여러분들, 예수님은 저 구석탱이에 자리하실 수밖에 없어요. 내가 먼저 이렇게 나를 앞서야 되기 때문에 내가 죽어야 돼, 내가 죽어. 내가 시체가 돼, 시체가 돼. 그래야지. 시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 먹을 수 있어요. 뭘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걸어다닐 수가 있어요? 누구에게 말할 수 있어요? 바라볼 수 있어요? 없습니다. 나를 죽이고 시체 같은 나를 통해서 하느님이 바라보시고 하느님이 말씀하시고 하느님이 걸어다니시고 하느님이 행동하시라고. 이게 바로 겸손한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그럴 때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고 하느님께 만족과 하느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어요. 시체처럼 살아갈 때 하느님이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해나가면 아무것도 안 돼요. 나가리, 나가리, 나가리 되는 나가리, 나가리. 걸어가봤자 얼마나 많이 걸어갈 수 있어요? 뛰어봤자 얼마나 많이 뛰어갈 수가 있어요? 내가 뭔가 이렇게 쌓아봤자 얼마나 이렇게 쌓을 수가 있어요? 뭔가 이렇게 이루어봤자 얼마나 많이 이룰 수 있어요? 없습니다. 하느님께서 하신다면 한계가 없어요. 한계가, 한계가, 한계가. 사랑도 한계가 없어요. 기쁨도 한계가 없어요. 축복도 한계가 없어요. 치유와 회복도 한계가 없어요. 용서도 한계가 없어요. 하느님이 하신다면. 그게 바로 사제의 삶이고 기도하는 사람들의 삶이고 하느님의 사람들의 삶입니다. 네 번째, 영적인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 믿어라, 믿어라. 그래야지 영적인 눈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는, 영적인 눈을 가지고. 하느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음을 믿는 거예요. 전능하신 천주의 존재를 믿는 거예요. 하느님이 사람이 되심을 믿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셨다는 걸 믿는 거예요. 성령께서 늘 우리와 함께 믿음의 여정에 동행하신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성령을 통해서 하느님께서 보편 교회와 함께 하심을 믿는다는 거예요. 성체와 성혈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현존하심을 믿는다는, 믿음으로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성사의 은총이 영원한 생명과 구원으로 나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믿는 것, 믿음으로 내가 영접해 드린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이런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사순의 여정을 통해서 정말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넘치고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겨내고 부활하신 것처럼 그런 축복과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 우리 공동체에 임하게 되길 바랍니다. 찬양하겠습니다.